이민자들, 디아스포라들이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는가. 그 역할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온 것 같아요.
씨드교회 권혁빈 목사님과 지금 인터뷰를 시작할 텐데 이제 신앙생활 <laughs> 사실은 목사님들한테 뭐 권사님, 뭐 장로님들한테 많이 의지했었는데 이제 홀로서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더 이상 아주 본질적인 것 외에 비본질적인 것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시기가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 또 교회 프로그램, 또 교회 건물, 그 외에 이제 다른 많은 신앙의 요소들이 뭐 필요하긴 하지만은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결코 지탱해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 이제는 교회도 그렇고 당연히 목사도 그렇고 성도님들도 믿음의 진정성, 믿음의 견고한 기초가 반드시 필요한 시기가 됐어요.
네. 네, 네.
그게 말하자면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겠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없이도 신앙생활을 나는 그동안 해왔다라고 하는 분들은 이 시기와 앞으로 올 상황들이 자기 신앙의 기초가 얼마나 튼튼한지를 많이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거예요.
맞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는 데 있어서 이것이 나와 하나님과의 그런 1대1 대면만을 통해서 이루어지진 않은 것 같아요.
중요한 말씀이에요.
결국 그래서 우리에게 공동체가 필요하고 교회가 필요하고, 그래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데 있어서도 처음에 이제 훈련이 필요하죠. 근데 그 훈련이 막 정말 이를 악물고 하는 훈련이라기보다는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가 있잖아요. 한 가족.
네, 네.
제가 권하는 것은 혼자 하는 것보다는 같이 하는 것이 좋은 것 같고, 또 크리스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결혼도 혼자 할 수 없듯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도 혼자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교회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공동체를 이루는 것 자체도 신앙에 있어서 굉장히 본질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것도 사실은 많은 경우 사람을 통해서.
네. 신앙생활도 물론 하나님하고 일대일 관계도 중요하지만 사람들과의 돈독함, 공동체 형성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가 이제 미국에 사실은 이민 오시는 분들이 이 미국이라는 뭐 경제, 교육 여러 가지 혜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찬스를 가지고 더 많은 기회가 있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신 거잖아요, 사실은. 그죠? 이 포스트 코로나 사회로 접어들면서 이제는 우리가 이 사회에 뭔가 기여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말씀하신 대로 지금 미국의 위상이 외적으로든 또 국내적으로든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있고, 그건 단지 이제 외적으로 무슨 폭동이 일어나고 또 의료 체계가 약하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 대해서 대응을 얼마큼 잘했느냐 이런 것도 있지만 문화적으로 정서적으로 미국이 그동안 전 세계 사람들에게 지켜왔던 말하자면 이 존경심, 미국에 대한 그런 기대치 이런 것들이 함께 무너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더욱이 인종차별의 문제는 단지 폭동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 사회에 이제 깊이 뿌리 박혀 있는 그 내면적인 문제, 또 정신세계의 문제이기도 하고, 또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생겼을 때 이 아시안들에 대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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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태도,
네. 인종차별적인. 네.
그런 혐오가 표출되는 이런 사건들, 이런 것들이 더 이상 미국의 정신세계가 예전에 세계관이 그렇게 든든하게 받쳐졌던 그런 모양과는 굉장히 다른 모습들.
네. 음. 음.
그래서 미국이 이제 뭐 좀 부정적인 말로는 이제 패권주의, 또 그래서 전 세계 경찰 국가로서 또 시대를 이끄는 그런 리더가 되는 국가로서의 위치들이 많이 지금 위축되고 있고, 그때 이 상황에서 이민자들, 또 다른 표현으로 하면 이제 디아스포라들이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는가, 그 역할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온 것 같아요.
음. 네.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한인들을 전 세계에 많이 흩으셨을까? 그거 아십니까? 유대인들이 굉장히 많이 흩어져 있잖아요. 제가 몇 년 전에 그걸 한번 조사해 본 적이 있는데 한 100여 개국 정도에 있어요.
어.
유대인들보다는 요즘 더 많은 나라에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중국 사람이에요. 150개국.
음.
근데 한국 사람들은 몇 나라에 있는지 아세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에 퍼져 있습니다. 네, 180. 왜 이렇게 퍼져 있을까? 이게 무슨 의미일까? 물론 저는 이제 목사로서 크리스찬으로서 그 의미를 아무래도 그런 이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이제 보게 되는데, 유대인들은 가는 곳마다 회당 짓잖아요. 사람들은 가는 곳마다 뭐 만들죠?
식당? <laughs>
한국 사람들은
가는 데마다 글쎄요, 뭐 교회?
가는 데마다 교회 짓죠.
어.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께서 한인들을 이렇게 많이 흩으셨고 또 가는 데마다 교회를 짓게 하셨을까요? 거기에는 많은 이유들이 있고 사회적인 이유들이 있는데 저는 그것을 선교적 관점에서 봐요. 근데 그거는 이제 목사로서 크리스찬으로서 갖게 되는 시각이고 또 믿지 않는 분들도 아마 이거를 혹시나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자기의 삶의 자리, 그러니까 이민자라고 하는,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이 삶의 자리에서 그 의미를 생각하게 되는 거죠.
네.
우리는 단지 뭔가 이익을 얻기 위해서, 자녀 교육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미국에 왔지만 많은 이민자들이 특별히 이제 미국에서 어떤 그런 사회적 그 혜택들을 누리는 데 있어서 때로는 정직하지 못하기도 하고 그것을 그냥 얻어내는 데만 관심을 가졌다면은 과연 내 신앙에 있어서 내 삶의 자리의 의미가 도대체 무엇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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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여기 나를 왜 보내셨을까?
음, 음,
우리 자녀들이 1.5세 아니면 2세로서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또 여러 가지 사회적인 어려움들을 호소하지만 그 어려움 자체가 그냥 그 자체가 아니라 어떤 지향점을 향하고 있나라고 하는 고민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냥 내가 가진 하나의 감각이 아니라 뭔가를 위해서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이민자들이 그런 적응하면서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은 그 힘든 시간의 의미는 굉장히 목표를 가졌을 때는 에너지로 발산될 수 있고 또 적응력, 또 그런 언어, 또 그런 글로벌한 센스, 이런 것들이 그런 삶의 자리에 목표점을 갖게 하는 하나하나의 힌트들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래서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사회에 기여하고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 나라에 어떻게 기여할 것인가, 또 좋은 시민으로서의 한인들의 역할을, 또 지금 막 높아지고 있는 한국 사람들의 위상, 이런 것들이 어느 목표를 향하고 있는지 각자의 삶의 자리에.
음, 음. 우리가 여기에 왜 흩어져 있는지를 잘 생각하면서 우리가 선한 영향력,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작은 씨앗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씨드 교회를 <laughs>
네, 바로 그겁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번에도 한인 사회에서 보이지 않지만, 그러니까 언론에 나는 거는 정말 빙산의 일각이고, 한인들이 또 한인 교회들이 이 코로나 사태 속에서 지역사회를 섬기는 일들을 열심히 해왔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물론 모두는 아닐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계기가 되고 교회가 지역사회를 위해서 또 선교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는가를 좀 느끼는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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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거 뭔지 아시거든요. 물론 매체에도 좀 알려지기도 했고 직간접적으로 들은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 얼바인 온누리 교회에서 사임하시고 이제 개척하셨잖아요.
네.
되게 대형 교회잖아요. 대형 교회에서 그냥 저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이제 그만하겠습니다라고 내려오실 때 굉장히 충격을 <laughs> 받았어요. 그거 좀 조금 얘기해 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
물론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거 먼저 말씀해 주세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자세히 정말 이렇게 매체를 통해서 <laughs> 얘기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